안녕하세요. 오늘은 기침 소속 목회자 이백여 명이 데이비드 차를 면직, 제명해달라고 청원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어, 이유는 회개한다면서 이대 위원장을 고소하고 간첩몰이를 하는 이중플레이를 한다, 이런 내용입니다. 기독교한국침례회, 줄여서 기침이라고 하죠. 소속 목회자 이백여 명이 최근 교계 안팎에서 불륜, 횡령, 고가의 부동산 매입, 성매매 유인, 서울대학교 사칭 의혹 등 이루 말할 수 없는 논란을 일으킨 차형규 목사, 일명 데이비드 차라고 하는 거 아시죠? 제명해달라고 이천이십사년 오월 이십팔일 기침 총회장 윤리위원장 앞으로 청원서를 제출했습니다. 보통 이렇게 청원서를 제출하면 구월에 총회가 열립니다. 그 총회 때 이 청원 내용을 어떻게 처리할 건지를 결정하게 될 겁니다. 기침 소속 내용을 한번 볼게요. 기침 소속 목회자 일동 명의로 제출된 문건에서 침례교 목사들은 차 목사가 저지른 불륜의 심각성과 횡령 혐의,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가 기침교단의 명예를 심각하게 실추시킨 점을 들어 목사직을 면직, 이거는 목사 자격을 아예 박탈하는 것으로서 목회자에게 주어지는 가장 큰, 어, 책벌입니다. 징벌입니다. 교단에서 제명하기를 청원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차 목사는 교단의 징계를 피하려는 의도로 교단 탈퇴를 시도했고 이후에 소속 지방회와 교단이 자신을 징계하지 못하게 하려는 움직임을 보였다라고 지적했습니다. 교단 탈퇴를 한다고 자동으로 교적에서 제명되는 게 아니에요. 지방회에서 그것을 받아들이고 인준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현재 차형규 목사는 행정적으로는 교단 소속 목사인 겁니다. 그래서 이런 제명, 면직, 청원이 가능한 겁니다. 기침 소속 목회자들이 지적한 문제 중에서 가장 심각한 게 있었습니다. 뭐 도덕적인 뭐 불륜, 횡령 이런 것도 지적이 됐지만 어, 중요한 문제가 차형규 목사의 이중플레이, 이중행각이었어요. 저는 그런 게, 그런 게 좀 읽혔어요. 어, 모든 직함 내려놓고 자연인으로서 회개하는 자세로 임하겠다라고 했죠. 그러면 어, 캄선교의 후원자들을 중심으로 해서 위원회가 마련되고 그들을 중심으로 이 일이 해결되도록 하는 것이 맞았을 건데, 어, 이것이 꾸려지기도 전에 변호사부터 선임하고 그리고 그를 통해서 캄선교의 재정과 재산을 처리하고 있다는 점이 지적됐어요. 신탁, 후원금 반환 처리 등을 언급하고 있지만 그 의도가 순수했다면 차형규 목사가 새롭게 구성된 위원회에 모든 것을 위임하고 처분을 기다리는 것이 진정한 자연인으로 돌아가는 것이라고 비판한 것입니다.
또한 교단 내에서 최초로 이 문제를 제기하고 언론화시킨 이단사이비 대책위원회 위원장 진일교 목사를 명예훼손죄로 고소했다는 점입니다. 또한 캄선교의 유튜브 방송인 홀리튜브에 진일교 목사를 간첩, 뭐 종북세력, 뭐 이루 말할 수 없이 명예훼손적인 표현으로 진일교 목사를 매도하는 게 지금 홀리튜브에 올라가 있는데, 그런 존재로 묘사한 것이 바로 캄선교의 유튜브 방송에 올라가 있어요. 그리고 제보 내용을 조작한 파렴치범으로 모는 이중행동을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 제보 내용을 조작했다라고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오히려 어, 이성희 변호사가 카톡을, 조작된 카톡을 받아가지고 지금 하는 것 아니냐라고 생각될 정도로 지금 이래요. 지금 이성희 변호사의 언론에 올라간 내용이에요. 아니, 매체에. 그러니까 이거는 조작된 카톡이다라는 게 이성희 측 변호사 얘기고, 이것이 원본이다라는 거예요. 근데 보세요. 조작됐다는 카톡은 지금 타임라인과, 이것도 타임라인은 있어요. 타임라인과 오가는 댓글들이 이렇게 있어요. 근데 요쪽은요, 리명용 땡땡땡 리명용 얘기만 이렇게 쭉 나열되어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 이것을 갖고, 저는 이게 원본인데 오히려 이 조작된 카톡을 갖고 이 원본을 지금 조작했다고 하는 건 아니냐, 그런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지금 카톡 조작을 근거로 고소를 하면 저는 백 퍼센트 리, 그 이성희 변호사 측이, 결국 데이비드 차죠. 데이비드 차 측이 패소할 거라고 봐요. 왜냐면 이게 원본이에요. 그 데이비드 저기 이성희 변호사가 제출한 요것이 이제 조작했다고 하는 거고, 이성희 변호사 이것이 원본이에요. 똑같습니다. 일을 끈기 있게 해본 적이 없고 다 하다가 그만두고 도망했어요. 뭐 도망이었어요. 책도 긁어다가 첫 책 글 다듬는 건 땡삼호가 해줬다 하던데요. 예, 지금 이거 원본 그대로 사용한 겁니다. 근데 이걸 조작했다라고 하는, 하니까 지금 제대로 된 정, 증거 자료를 갖고 변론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교단 공직인 이대 위원장을 마치 정치적 목적을 갖고 자신을 음해하는 사람으로 치부해 교단을 모욕한 점 등이 지적됐습니다. 기침 목회자 이백여 명은 그래서 차형규 목사를 목회자의 윤리에 어긋나는 재정비리와 수년간의 불륜사건 그리고 교단의 명예를 심각하게 실추시킨 점을 들어 면직 및 제명체 처리해 주시기를 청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구월 총회 때 이 여부가 결정될 겁니다.
그리고 어, 다음은 어, 기독교 한국침례회에 제출된 그 문건 전문 좀 읽어드릴게요. 할렐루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본건은 이천이십사년 오월 오일 자정에 염안섭 원장이 유튜브를 통해 밝히고 그 이후 각종 언론에서 심각하게 다루어 교계에 큰 파장을 일으킨 기독교 한국침례회 소속 캄선교회 대표 차형규 목사의 윤리적 문제에 대해 기독교 한국침례회 윤리위원회에서 엄중히 다루어 차형규 목사의 목사 자격을 박탈하여 면직시키고 교단에서 제명해 주시기를 바라는 청원입니다. 이 청원서는 기독교 한국침례회 소속 이백여 교회의 서명을 담아 차형규 목사의 면직 및 제명을 청원하는 것으로 청원인의 명단과 관련 자료를 첨부합니다. 차형규 목사에게 제기된 문제는 첫째, 캄선교회 헌금을 유용하여 십여억 원의 주식 투자를 했다가 검찰의 횡령 혐의로 조사를 받은 것. 둘째, 아내와 네 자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목회자로서 지난 수년간 불륜을 저지른 정황이 드러난 것. 횡령 혐의와 불륜은 차형규 목사가 사죄 영상을 통해 분명하게 시인했고 그 여파로 캄선교회 대표직과 모든 사역을 내려놓겠다고 약속하였으며 현재 변호사를 선임하여 신탁과 후원금 반환에 노력을 하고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기독교 한국침례회 교단에 누를 끼치지 않기 위해 자신이 교단을 먼저 탈퇴할 것임을 발표하고 탈퇴서를 제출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차형규 목사는 교단의 징계를 피하려는 의도로 교단 탈퇴를 시도하였고 이후에 소속 지방회와 교단이 자신을 징계하지 못하게 하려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그리하여 그가 저지른 불륜의 심각성과 횡령 혐의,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가 한국, 기독교 한국침례회 교단의 명예를 심각하게 실추시킨 점을 들어 목사직을 면직하고 교단에서 제명하기를 청원합니다. 또한 차형규 목사는 자신이 모든 직함을 내려놓고 자연인으로서 회개하는 자세로 임하겠다고 하면서 캄선교회 정상화를 위한 위원회가 꾸려지기도 전에 변호사를 선임하여 캄선교회 재정과 재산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신탁 또는 후원금 반환 처리 등을 언급하고 있지만 만약 의도가 순수했다고 하면 새롭게 구성된 위원회의 모든 것을 위임하고 처분을 기다리는 것이 맞습니다. 그리고 교단 내에서 최초로 이 문제를 제기하고 언론화시킨 이단 사이비 대책위원장인 진일교 목사를 명예훼손죄로 고소하고 캄선교회의 유튜브 방송에 홀리튜브에 진일교 목사를 간첩에 포섭된 존재로 묘사하고 심지어 제보 내용을 조작한 파렴치범으로 보는 이중행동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분이 진일교 목사가 간첩이고 폴리도 간첩이고 저도 이제 간첩에 접선하는 사람으로 그렇게 묘사를 했던데, 설명을 했던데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정말 제가 간첩에 뭐 접선하고 간첩이라면, 그리고 진일교 목사가 간첩에 포섭된 존재라면요, 바로 지금 경찰에 또는 일일이 해서 저기 신고하셔요. 간첩 신고. 포상금 이억, 이십억이에요. 최고. 심지어 제보 내용을 저를 조작한 파렴치범으로 보이는 이중행동을 보이고 있습니다. 교단의 공식 직함인 이대위 위원장을 마치 어떤 정치적인 목적을 가지고 자신을 음해하는 사람으로 치부하는 것은 명백히 교단을 모욕하는 행위입니다. 이에 따라 차형규 목사를 목회자 윤리에 어긋나는 재정비리와 수년간의 불륜사건, 그리고 교단의 명예를 심각하게 실추시킨 점을 들어 면직 및 제명 처리해 주시길, 주시기를 청원합니다. 이천이십사년 오월 이십팔일 기독교한국침례회 소속 청원교회 목회자 일동. 앞으로 기독교 포털뉴스는 이 제명 처리 건도 어떻게 해결이 되는지 관심을 갖고 지속적으로 보도에 동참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